였습니다. 국토 통일을 출범시킬 당시 안보 여건은 최악이었습니다. 대통령님을 직접 유해하려는 북한 124 부대, 일명 김신조 부대의 도발이 1968년에 있었고 1968년 1월에는 미국 군함 푸에블로호가 북측에 납치되어 북미 간 갈등이 최고조에 달해 있었습니다. 이러한 최악의 안보 환경에서도 대통령님께서는 경제건설 이후의 시대정신이 남북 통일임을 명확히 하고 남북 직접 대화를 진두지휘해서 7.4 공동성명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2025년 현재 불행하게도 남북관계는 통일을 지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북측 김정은은 두 개의 국가론을 내세워 국제정치 현실이라는 이름으로 그의 소위 새로운 분단 원리를 북측 주민을 물론 우리에게 강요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반도 두 개 국가론은 일제강점기에 일부 지식인이 수용했던 독립불가론과 같은 현실주의적 패배주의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북측은 핵 강대국 노선을 견제한 가운데 한반도 대표성을 독점하려는 망상을 갖고 우리 정부와 우리 국민을 지속적으로 능멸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님, 국민의 이름으로 응원을 부탁드리고 싶은 사안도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 관계가 관세 협상 등으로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1966년 국회 야당과의 초당적 협력 역할 분담을 통해 대통령께서 성사시킨 브라운 각서라는 한미 경제협력 각서가 우리나라 경공업, 공업 발전의 구명동아줄 도약대가 되었습니다. 진통과 걱정 속에 진행되고 있는 한국과 미국 간 현안들이 브라운 각서 같은 신의 한 수로 창의적으로 해결되도록 응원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랍니다. 구미 산골에서 태어나 1979년 부마 항쟁 당시 누구보다도 치열하게 유신체제 반대 데모에 참여했고 2015년 12월 15일 구미 대통령님 생가에서 정치 입문을 선언한 제가 대통령님께 추모의 마음을 보고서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구미 입구에 걸려있는 내 일생 조국과 함께라는 대통령의 말씀을 유념하면서 살아갈 것을 약속드리면서 추모사에 가늠합니다. 대통령님의 K-캔두 이데올로기는 우리 역사와 영원히 늘 함께 할 것입니다. 뜻깊은 식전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고인의 말씀, 국민교육헌장 낭독이 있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철학이 담긴 국민교육헌장은 지금도 우리 사회의 기둥 같은 정신으로 남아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육성으로 국민교육헌장을 듣겠습니다.
국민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 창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자유와 전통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사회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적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이어서 추모가 순서입니다. 불교 가릉빈가 합창단의 합창으로 박정희 대통령의 얼을 기리는 노래를 함께 올리겠습니다.
그쪽에 차도 안 막히고 그쪽에 서서 하면 되잖아요. 그쪽 배경. 근데 방법이 없어요. 여기서 할 수 없잖아. 좀 빠져서 그나마 그런 거 하고 있으니까 그냥 지나가세요 하면 둘러싸고.
세상이 무너진 듯 강물이 갈라지는 이 충격의 어디서 이리가 이 마음 어인광 낙엽지는 가시어도 가지 마라 황금 열매 주렁주렁 열렸소이다. 5,000년 이전에 지가난 고란에도 조상의 얼마전도 찾아서 되살리고 세계 한국으로 금강산을 내려게 민족의 역도자는 역사의 국민의 동반자였고 오직 한길 나라 사랑 국민의 원마신이요 굳세게 의지 경쟁의 실천 그 누구도